올해 상반기 국내 기업 총수 중 가장 많은 보수를 받은 회장은 두산그룹 박정원 회장입니다. 박 회장은 상반기 163억 원의 보수를 받았습니다. 급여와 단기 성과급은 73억 8천만 원이었는데 현금으로 주던 장기 성과급을 주식으로 지급하면서 금액이 크게 늘어난 겁니다. 호실적으로 지난 2월 지급 시점 두산의 주가가 크게 올랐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많은 보수를 받은 회장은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입니다. 계열사 5곳에서 상반기 보수로 124억 원을 받았습니다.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은 상반기 보수로 92억 2,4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인수 완료에 따라 경영 성과급이 늘었습니다.
모든 내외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편 화장품 회사인 에이피알에서는 정재훈, 이민경 전무가 스톡옵션을 행사하며 각각 172억 원, 171억 원을 수령했습니다. 이 둘은 에이피알 초창기에 합류해 회사를 키워왔습니다.